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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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압구정시골쥐 모터쇼의 주제는 우리도 모터쇼를 누린다. 누구나 어디서나 언제나 모터쇼를 즐길 권리가 있다. 제가 가장 추구하는 건 뭐냐면 우리 지방에만 왜 모터쇼가 없어요? 이렇게 개인이 사비 이렇게 천만 원씩 들여가지고 열어야 돼요. 그죠? 천만 원까지 든 건 아니에요. 예. 체감상 천만 원. 서울이나 부산으로 모터쇼 안 보러 가고 우리도 매년 이거보다 더 크고 멋있게 하는 모터쇼 보고 싶으시죠? 제가 요 영상을 잘 만들어가지고 우리 대전에도 서킷이 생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대전에서도 매년 모터쇼가 공식적으로 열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대전의 자동차 문화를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 안 치네. <laughs>
아, 죽겠다. 날씨 좋아야 될 텐데, 오늘. 으. 아, 좋다. 날씨 합격.
나는 할 수 있다.
오늘 하루 화이팅!
차 뒤로.
행사 시각 한 시간 전. 어, 거기다가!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고생 많이 한다. 우리 조금만, 조금 있으면 행사 시간이니까. 사십 분 전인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요거 유튜브각 살짝 뽑을게요. 예? 요 깨지는 유튜브각을. 잠깐만, 아니, 아니, 뒤로 일단 그냥 빼세요. 빼시고, 조금만 더 후진해서 조금만 붙여서 오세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다 제 책임이니까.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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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대전에서 개인이 주최한 모터쇼가 가능하다는 게, 아, 눈물 날 것 같은데요. 아, 오토바이도 멋있지만 옆에 태우신 또 여성분이 또 부럽네요. 또 오토바이 여기다 전시해 주시면 만지지 못하게 할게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네. 아, 좋아요. 자, 오늘 진짜 우리 열심히 준비한 만큼 진짜 행사 잘 치르고요. 오늘 구호 딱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도 모터쇼를 누린다! 자, 제일 회 압구정시골쥐 모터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치워드릴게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치워드릴게요. 예. 예, 구경하세요. 아니요, 구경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구경하세요. 구경하세요. 예, 구경하세요. 구경하세요. 하나 더 받아가, 빨리. 우리 친구 새 걸로 하나 더 줘. 네? 우리 친구 떨어뜨렸어. 그래요. 무슨 맛이야? 울지 마. 그래. 오늘 압구정 시골지의 차량 두 대는 완전 오픈을 했고요. 누구든 언제나 어디서나 어, 차량에 탑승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오픈을 해놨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기분 좋은 점은 뭐냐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성공적인 모터쇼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능하다고? 언니라, 이게 가능하다고? 어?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어, 아니요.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 입장 안 돼요. <laughs> 아, 네. 네. 여자는 또 탄산수 좋아합니다. 아, 여기다 제가 저, 예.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압구정시골쥐 모터쇼의 주제는 우리도 모터쇼를 누린다. 누구나 어디서나 언제나 모터쇼를 즐길 권리가 있다. 우리 요 포르쉐 지티쓰리, 뭐 지티쓰리 알에스 가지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감사한데 안에 전시장에 자리가 없어서 밖에다 주차를 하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첫 번째 차량은 미니 쿠페 로드스터 차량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도요타 엠알에스를 탔었는데 엠알에스만큼 잘 달리고 잘 돌고 잘 당겨주는 차량입니다. 엠포 쿠페 차량입니다. 엠포 쿠페 차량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본네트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입체감을 더해줍니다. 지바겐 차량입니다. 와, 바퀴 큰 거 보세요. 바퀴 사이즈가 이십이 인치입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머스탱 차량입니다. 압구정시골쥐 모터쇼에 오신 분들은 남성적인 미를 굉장히 많이 표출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자친구가 없다는 점. 애스턴 마틴 뱅키시 차량입니다. 이 차주분을 모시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안쪽에 시트를 보면 동일한 색상으로 커스텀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취득세, 등록세 포함 사억 정도를 써야지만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영국의 자존심이죠. 아우디 알에스 파이브 차량입니다. 휠 진짜 이뻐요.
많이 까져가지고.
어, 아, 이렇게 타야 또 남자들의 차죠, 또. 네. 알팔 쿠페 모델입니다. 저도 원래 아우디 스파이더 모델 본 색상이 흰색이거든요. 이걸 보니까 wrapping지를 오늘 뜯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말할 것 없는 전 국민의 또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죠. 알팔은 알팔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알팔이라는 이런 무늬들이 곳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유구에도 있고요. 이쪽에 아우디 알팔이라고 또 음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아우디 알팔이다. 길을 비켜라. 차체가 굉장히 낮아요. 와, 이거 밑에 보면 다 끌고 다니셨네. 저도 마찬가지로 다 끌고 다닙니다. 이 엉덩이 라인. 람보르기니 우라칸 쿠페 모델입니다. 허리 은은하게 들어가는 걸 보니까 와, 진짜 이쁘네요. 실내는 뭐 완전 비행기 조종석처럼 되어 있죠. 벤츠의 주력 모델이죠. 벤츠 E클래스 까브리올레 모델입니다. 벤츠의 에어스카트가 있어서 히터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한겨울에 오픈을 하여도 굉장히 오픈할 맛이 나게끔 하는 차량인데요. 차주분이 말씀하신 즉슨 앞에는 더워 죽지만 뒤에는 추워 죽어서 오픈을 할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뒤에 태워주는 것만 해도 큰 영광인데 뭘 춥다 그러냐. 페라리 구일일 까레라 지티에스 모델입니다. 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이뻐요. 아, 먼지가 이렇게 많이 안 좋네요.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 휠 락 어마어마하죠. 이거 많이 훔쳐갑니다. 이거 포르쉐 오너분들은 노란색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bmw 아이팔 차량입니다. 오늘 모터쇼에서 사실 인기가 가장 좋은 차량 중에 한 대예요. 우리 오너분이 또 문도 이렇게 오픈을 해주시고 미세먼지를 또 차량에 이렇게 먹게끔 그냥 두시는 모습이 희생정신이 어마어마하신 것 같습니다. 돌멩이 누구 거야 이거?
아우디 알팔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는 오늘 모터쇼에서 완전 개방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탈 수 있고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누릴 수 있게끔 오픈한 차량입니다. 항상 봐오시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치지 않게 서주시면 좋겠어요. 약 한 사백 분 정도가 왔다 가셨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와주셔서 진짜 성공적으로 개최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추첨 안 됐다고 또 뒤 가시면서 또 예, 압구정시골쥐 계시 <laughs> 그러시면 안 되고요. 최대한 가지고 있는 거 최대한 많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을 잘하니까 뭐 누가 리플로 그렇게 달더라고요. 토사장이냐? 어? 어, 뭐 저는 그런 건 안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최연소, 최연소 분 계세요? 내가 가장 어리다 이것들아. 어? 몇 살이야, 몇 살? 몇 살? 열한 살, 열한 살보다 더 어리다. 아홉 살, 아홉 살보다 더 어리다. 아, 애기는 제외입니다. 예, 본인이 직접 가지고 놀 수 있는 나이여야 되죠. 어? 아니, 아니, 이거 철인 이십팔 호 스페셜 피규어 버전. 예.
혹시 몇 살이야?
일곱 살, 일곱 살보다, 아, 아, 반말이니, 어, 일곱 살보다 더 어리신 분 있으세요? 그럼 말을 못하겠지, 그치? 우리 일곱 살 아이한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아까 아홉 살인가? 예, 아홉 살 어린이한테 드릴게요.
공짜도 아홉 살, 아홉.
차 좋아하는데 나이 없고, 또 차량 문화를 선도하는데 나이 없잖아요. 우리 뭐 일곱 살짜리 애가 또 자동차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거고, 나이 뭐 구십 살짜리가, 아, 구십 살짜리가, 구십 세 드신 분이 자동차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협찬을 받아서 wrapping을 한 게 아니라 제 돈 내고 wrapping을 했는데 시공도 마음에 들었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이 왔는데 정말 사람 좋으신 분이래요. 그래서 항상 저랑 통화할 때 꼭 확장 이전하십시오 하고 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홍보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대전에 계신 분들 혹시 wrapping하고 싶으신 분들 스테이지 랩에 전화하셔서 압구정시골쥐 소개로 전화했습니다 이러면 사장님이 깜짝 놀랄 가격을 제시해 주신다고 합니다. 추첨을 할게요. 이게 아마 최고 고가의 상품일 거예요. 팔십칠 번이요. 차량 있으세요? 차? 아, 뭐야. 네. 감사합니다.